안녕하세요. 밝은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노화로 인한 눈의 기능 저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하고 시력이 떨어지고 있는 것을 느끼셨나요? 이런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과를 찾아가시는데요. 안과에서는 눈에 직접적으로 나타나는 문제를 개선해주기 때문에 눈의 기능이 떨어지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주지는 못합니다. 눈의 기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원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화가 대표적입니다. 그렇다면 노화가 눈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있다면 개선하기 쉽겠죠. 우리 몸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곳과 소비하는 곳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눈은 사물을 볼 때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곳입니다. 더군다나 눈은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해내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눈으로 에너지가 전달되어야 눈의 기능이 제대로 돌아가는데요. 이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곳이 바로 우리 몸에 있는 오장육부입니다. 우리가 체질에 맞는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면 오장육부에서는 그것을 에너지로 만들어냅니다. 그 에너지는 혈관을 통해 몸의 곳곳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렇다면 눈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의 양을 오장육부에서 충분히 생산해낸다면 눈의 기능은 나빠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장육부가 건강하지 못하면 눈으로 가는 에너지가 적어지기 때문에 시력이 저하되고 피로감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나무로 비유했을 때 오장육부는 뿌리 눈은 나뭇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뿌리가 튼튼해야 가지도 튼튼하기 때문에 체질에 맞는 음식 섭취와 침치료를 통해 건강한 오장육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한다고 해서 모든 안질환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오장육부와 관계가 없는 안질환들도 있기 때문이죠. 성인근시, 성인난시 같은 경우는 양방적인 치료를 병행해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안구의 크기가 변형돼서 나타나는 질환은 오장육부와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급성 폐쇄성 녹내장의 경우는 말 그대로 급성이기 때문에 오장육부를 치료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환은 수술이나 양방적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니 꼭 전문가와 상의 후 치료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